아바라는 그룹 이름은 4명의 멤버 아그네사 펠트스코그, 비요른 울바에우스, 베니 앤더슨, 그리고 애니프리드 린스테드, 이렇게 이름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런 아바와 견줄 만한 가수가 있을까요? 네, 많은 사람들은 아바와 견줄 만한 가수는 비틀즈밖에 없다고 말합니다. 실제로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1위 곡은 비틀즈의 Yesterday라는 곡입니다. 그런데 1990년대 들어서 변화가 감지됩니다. 한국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팝송 1위가 아바의 댄싱 퀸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이처럼 아바는 그들의 조국인 스웨덴 밖에서 첫 번째 성공한 밴드입니다. 이들의 인기는 스칸디나비아와 베네룩스 국가에서 두드러졌고 1974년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이후 특히 독일, 스웨덴, 노르웨이, 네덜란드, 영국, 호주, 프랑스에서 아바의 성공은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. 또한 오스트리아, 스위스, 벨기에, 덴마크, 핀란드, 아일랜드, 뉴질랜드와 같은 중소음악 시장에서도 아바는 부분적으로 큰 차트 및 판매 실적을 기록했습니다. 아바의 경력에서 가장 성공적인 1976년도에는 영국, 아일랜드, 벨기에, 네덜란드에서 각각 3개의 1위 히트곡을 냈고 독일과 뉴질랜드에서 각각 4개의 1위 곡을, 또 호주에서는 5개의 1위 곡이 나왔다고 합니다. 또한 노르웨이, 스웨덴, 오스트리아, 또 프랑스 및 스위스에서도 많은 1위 곡을 내기도 했습니다. 가히 아바는 전 유럽을 석권하였던 겁니다. 그런 최고의 전성기 때 아바가 갑자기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. 아바는 왜 무대를 떠나가게 되었을까요? 사실 아바는 공식적으로 해체를 선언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. 여러 가지 개인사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아바에게는 휴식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. 아바는 1982년 그냥 휴식이 필요하다는 말을 남기고 무대를 떠났다고 합니다. 많은 팬들은 언젠가 다시 무대를 설 것이란 기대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기간이 무려 40년의 세월이 돼버린 것이죠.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바는 방탄소년단과도 닮은 점이 있습니다. 아바는 당시 비영어권 가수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누린 최초의 그룹이었습니다.
방탄소년단 역시 지금 비영어권 가수로 전 세계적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바는 미국에서만큼은 그다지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다고 합니다. 1972년부터 미국 음반인 플레이보이 레코드사는 이 밴드의 첫 음반을 발매했지만 모두 차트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 또한 1974년 스티그 앤더슨은 애틀랜틱 레코드사와의 3년 계약을 체결하여 아바가 해체될 때까지 모든 음반을 판매했고 1974년 또 1975년, 76년, 78년에 그곳에서 프로모션 투어를 했지만 앨범 중 어느 것도 미국의 톱 20위권을 넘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. 1975년부터 시작된 전 세계적인 아바의 인기는 대단했지만 그 이후 지금껏 아바와 같은 성공을 거둔 스웨덴이나 스칸디나비아 출신의 다른 밴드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바는 더 세계의 레전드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든 것에는 전성기가 있기 마련입니다. 이들 아바 멤버 4명의 나이는 현재 모두 70대입니다. 앨범을 얼마나 팔고 빌보드나 UK 차트에 몇 위까지 오르는가 하는 것보다 70세가 넘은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앨범을 내고 무대에 선다는 뉴스만으로도 큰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런 아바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. 젊고 패기 있고 아름다운 시절 아바의 모습도 좋지만 40년의 세월을 거슬러 또다시 전성기 모습에 도전하는 저들의 모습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. 인생의 가장 아름다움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? 갓데이트의 윤영아였습니다.